환율이, 환율이 심상치 않습니다. 한때 천사백 원 아래를 하회했었던 원달러 환율이 이제 다시 올라오면서 어느덧 천사백사십 원 부근까지 올라갔습니다. 참고로 이것은 제가 주말에 찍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환율과 약간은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오른다는 것은 그만큼 원화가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상대적으로 달러는 강하다는 것을 의미하죠. 지금은 강달러, 약원화 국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현상이 하나 있어요. 최근에 십 년간 환율과 코스피 차트를 겹쳐보면 서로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원화 약세와 함께 환율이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외국인의 매도가 나타나면서 코스피가 하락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참고로 초록색 선이 코스피 지수입니다. 파란색은 원달러 환율이고요. 반대로 원화 강세와 함께 환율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외국인의 매수가 나타나면서 코스피가 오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화 강세 구간에서는 그만큼 한국 경제가 강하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의 투자를 하는 외국인이 늘어나면서 증시가 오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는 원화를 들고만 있어도 수익이 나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한국 주식에 대한 수요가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최근의 흐름은 약간 이상해요. 환율이 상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즉 원화 약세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오히려 주식을 매수하고 있고 이와 함께 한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를 날마다 경신하면서 상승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한국 경제가 안 좋다는 것을 의미한데요. 그런데 증시는 오릅니다. 그럼 주식과 환율 둘 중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환율과 증시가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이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초부터 현재까지 코스피 현물 시장에서 외국인이 십이조 원이나 들어왔습니다. 그에 비해 개인은 십팔조 원 순매도를 보여줬고요. 두 달이 채 되지 않았는데 십이조 원이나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게 놀랍기도 합니다. 참고로 기간을 바꿔서 이십사 년 작년 한 해 동안 외국인은 코스피 현물 시장에 일조 이천억 순매수를 보여준 것에 비해서 지금은 두 달이 채 되지도 않았는데 이것의 열 배 정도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도대체 외국인들은 뭐에 눈이 돌아간 것일까요? 환율도 오르는데 왜 한국 주식을 사는 것일까요? 지금은 이런 것과 비슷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부동산을 예시로 들어보자면 대출이자가 계속 오르는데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를 계속하는 것과 비슷해요. 이자는 계속 오르지만 어차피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수익이 날 테니까 이자 상승으로 인한 손해는 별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환율이 오르면서 손해볼 수 있겠지만 주식 투자로 그만큼 수익을 볼 수 있으니 괜찮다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두 달 동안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산 종목들을 비교해봤습니다. 일 등은 압도적으로 삼성전자가 차지했는데요.
외국인은 두 달 동안 삼성전자를 십조 원 가까이 매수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한국 반도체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한국 증시 자체에 대한 매력도가 증가하면서 한국 증시를 바스켓으로 담는 과정에서 시총 넘버원인 삼성전자에 대한 수요가 몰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산주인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조선주 대장인 현대중공업, 원전 관련주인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기업들도 외국인의 사랑을 두루두루 받았습니다. 이들은 한때 유행했었던 조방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현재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조선, 방산, 원전도 두루두루 외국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도 섹터를 파악하고 있어야 상승장에서 손해를 보지 않겠죠? 그런데 같은 기간 동안 개인들은 인버스를 가장 많이 매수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상승장에서 개인들은 손실 중이라는 기사를 본 것 같습니다. 주도 섹터를 빨리 파악한 이후 이를 잘 캐치해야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증시가 좋은데 왜 이렇게 환율이 오르는 것일까요? 외국인들이 두 달 동안 십이조 원이나 코스피 현물 시장에 들어왔으면 이 과정에서 원화 강세가 나오면서 환율이 하락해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런데 왜 이렇게 원화는 나홀로 나락을 가는 것일까요? 기본적으로 미국 경제가 나쁘지 않습니다. 미국 경제가 고물가로 힘들다는 이야기가 많지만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비 투자와 함께 삼 분기 실시간 지디피 전망치는 어느덧 사 퍼센트 부근까지 올라갔죠. 이렇게 경제가 살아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달러 강세가 나오고 있고 이는 곧 상대적인 원화 약세를 불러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경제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돈풀기를 선호하는 다카이치 사나에가 일본의 총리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엔화의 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엔화와 원화는 어느 정도 동조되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엔화의 약세가 나오면 이로 인한 상대적인 달러 강세가 나오고 여기에 이어 원화의 약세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 부분도 원달러 환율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관세 협상이 늦어지면서 원화 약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기사가 있는데요. 저는 이게 크다고 봅니다. 다른 나라들은 십오 퍼센트의 대미 관세를 지불하고 있는데 한국만 이십오 퍼센트의 대미 관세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무역 경쟁력이 떨어진 상황인데요. 그리고 여기에 트럼프는 삼천오백억 달러의 대미 투자를 요구하고 있어요. 한국으로서는 매우 큰 금액이죠. 그래서 한국이 대미 투자에 대한 입장을 아직 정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삼천오백억 달러의 대미 투자 방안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천오백억 달러는 신용보증으로 추진하고 나머지 금액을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씩 팔 년간 지불하는 방법이 논의되고 있어요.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면 꽤 큰 금액이죠.
여기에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는 외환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고 일 년 사이에 외화를 조달할 수 있는 금액의 최대치가 이백억 달러라는 말을 하면서 지금 논의되고 있는 이백오십억 달러는 한국 경제에 무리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원화의 약세가 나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조만간 한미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아마 이 자리에서 대미 관세율, 대미 투자 방법 이런 것들이 다 정해지지 않을까요? 지금 기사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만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환율이 일단은 진정될 것으로 보이고요. 반대로 협상이 잘 되지 않으면 환율이 더 위로 튀어오르겠죠. 그렇지만 이미 충분한 시간을 갖고 논의가 된 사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합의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합의만 잘 되면 환율이 어느 정도 진정은 되겠죠. 그런데 말이죠. 요즘 대기업들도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발생한 수익들은 현지에 재투자되고 있습니다. 달러가 한국으로 잘 들어오지 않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대기업에서 달러를 벌어서 이것을 한국으로 가져와서 그 달러를 팔고 원화를 사주는 과정에서 원화 강세, 달러 약세가 나왔었는데요. 앞으로는 대기업들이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기업들 입장에서도 트럼프가 두 눈을 크게 뜨고 노려보고 있는데 굳이 원화로 환전할 이유를 못 찾는 거죠. 즉 과거처럼 원달러 환율이 내려갈 확률이 낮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환율 상승의 압박이 상당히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한 달 전에 관세 협상을 잘해도 결국 환율 이천 원 간다라는 썸네일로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었는데요. 이것은 당장 간다는 게 아니에요. 협상을 잘하면 당연히 환율이 떨어지겠죠. 제가 이야기 드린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환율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짧게 보면은 생각보다 환율이 덜 오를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환율이 오르는 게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만큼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수출 금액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한국 수출에는 매우 좋겠죠. 그렇다면 반도체를 비롯한 수출 기업들의 주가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곳에 투자를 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환율과 증시 둘 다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는다 이렇게 봅니다. 한국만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일본도 그러하고 여러 나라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금이 괜히 오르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화폐 가치가 타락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화폐 가치가 타락하면서 자산 가격이 오르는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화폐 가치 타락을 헤지할 수 있는 어떠한 자산에 무조건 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환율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이고 앞으로 환율이 이천 원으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은 매월 삼백만 원의 월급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이었을 때는 달러로 여러분의 월급이 이천백 달러 정도 됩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앞으로 환율이 이천 원을 간다면 여러분의 월급은 자연스럽게 천오백억 달러로 줄어들게 되죠. 여러분이 받는 월급은 큰 차이가 없지만 결국에는 달러로 환산했을 때 여러분의 월급은 수십 프로 줄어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시간이 가면서 달러의 가치도 떨어지겠지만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보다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게 훨씬 더 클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나는 한국에서만 살 텐데 달러 환산 월급이 뭐가 중요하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변을 잘 둘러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이 과정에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물품의 가격이 다 올라가요. 짜장면 한 그릇이 요즘에 칠천 원이다 팔천 원이다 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만약에 환율이 이천 원까지 올라가는 상황이 오게 되면은 짜장면 한 그릇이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올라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같은 월급을 가지고도 생각보다 생활을 영위하는데 쉽진 않겠죠. 흔히 말하는 구매력이 떨어졌다, 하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그냥 보고만 있어서는 안 돼요. 현금을 무언가로 바꿔놔서 여러분의 구매력을 보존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저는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